라는 제목으로 시간 우리 귀한 말씀을 통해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지난주도 그러고요. 사실 이번 주도 주제는 뭐냐면요, 설교의 주제는 바로 마음입니다. 마음. 여러분, 제가 이제 질문도 드렸고 어제 오늘 LG 훈련하면서도 그런저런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요. 이런 질문을 나눴었어요. 여러분 혹시 살면서 혼잣말 할 때 있죠? 혼잣말. 혼잣말 해보셨죠, 여러분? 근데 혼잣말이 진짜 혼자 하는 말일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어떨 때 혼잣말 하나요? 우리 뭐 생각 없이 혼자 중얼거리기도 하고, 때로는 누가 보면 왜 저러나 싶기도 한데 혼자 얘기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질문 드려볼게요. 진짜 혼잣말을 혼자 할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얘기를 나누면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른 어떤 존재와 다르게 이 사람이라는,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가 가진 특성이 뭐냐면 자기 자신을 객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삼자를 보듯이. 이해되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말을 걸 수 있는 걸 아세요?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에게 대답할 수 있는 거 아세요? 사람이 가진 특성이에요. 참 신기하죠? 그래서 제가 생각해보니까 혼잣말은 결코 혼자 하는 말이 아니더라고요. 나라는 대상을 이렇게 객관화시켜서 내가 나에게 말을 거는 거더라고요. 혹은 내 자신에게 하는 말을 듣는 거더라고요. 왜 그게 가능할까 생각해봤더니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 안에 속 사람이 있대요. 속 사람이 있대요. 영어 NIV나 ESV를 보면 inner being이라고 해서 우리 안에 있는 존재, 우리 내면에 있는 존재가 있다라는 거죠. 그걸 마음이라고 하기도 하고 심령이라고 하기도 하고 혹은 내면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나 자신이라는 존재를 우리는 때로는 객관화시켜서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는 거죠. 근데 이 속사람이 왜 중요한지, 지난주 이번 주 좀 주셨던 설교 준비 사장님 주셨던 마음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첫 번째 질문인데 이거요. 보이지 않는 속사람이 보이는 겉사람에게 어느 정도로 영향을 줄까요? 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저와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외형은 뭐라고요? 성경 표현에 따르면 겉사람이에요. 옆에 친구, 옆에 분 한번 이렇게 보실까요? 오늘 옆 사람이 겉사람은 어떤지? 이게 겉사람이에요. 제 모습이 이게 겉사람입니다. 근데 우리에게는 겉사람만 있잖아요. 사도 바울의 말을 통하면 우리 겉사람은 날마다 후패한다, 낡아져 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반대되는, 겉사람의 반대되는 의미로 뭐가 있냐면 우리 안에 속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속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래요. 보여지는 것은, 보이는 것은 반드시 보이지 않는 것에서 영향을 받아요. 그러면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우리의 겉사람은 누구의 영향을 받을까요? 우리의 속사람의 영향을 받아요. 자, 아니 목사님 속사람 있는 걸 어떻게 합니까? 제가 첫 번째 증거가 혼잣말이었죠. 우리는 결코 혼잣말을 하지 않아요. 내 자신에게 그 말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때로는 우리가 이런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때로는 직장생활하고 때로는 일하면서 때로는 학교에서 억울한 일 당했을 때, 답답한 일 당했을 때 종종 우리 이렇게 표현해요. 아, 참 속이 상한다. 여러분 그런 표현 해보셨나요? 속상하네. 이번 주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 속상한 일이 있었어요. 우리 2부 시간에 이제 셀 모임 때 그런 나눔도 할 거예요. 혹시 이번 주 지내면서 속상한 일이 있었다면 어떤 일이 있었냐 나눠봅시다. 그러면 속상하다는 게 뭘까요? 속이 상한다는 거예요. 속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 표현에도 그렇게 쓰는 거예요. 속이 상한 거예요. 그러면 속이 상한 사람이 어떻게 돼요? 그건 반드시 밖으로, 겉사람으로, 겉으로 드러나게 된다라는 거죠. 네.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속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곰곰이 우리 청년들의 신앙생활, 교회생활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오늘 내가 만나고 있는 우리 세론들, 우리 청년들이 이 예배당에서의 모습이 진짜 삶의 전부의 모습일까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교회당에서 보여주는 이 예배하며 드리는, 교제하며 드리는 모습이 진짜 삶에서 다 보여주는 모습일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세요? 솔직하게. 여러분 예배당에서 혹은 셀 모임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여러분의 진짜 삶의 다 모습 다 보여주나요? 아닐 겁니다. 일부분만 보여주겠죠. 혹은 좋은 모습만 보여주겠죠. 제가 얘기도 나눴지만 저도 고등학교 2학년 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그때는 학생부였습니다. 학생부 임원을 했는데요. 제가 총문지 부회장인지 앞에서 나가서 리딩을 해야 되는 역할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되게 내향적인 사람이거든요, 보면. 근데 제가 임원이랍시고 앞에서 뭔가를 이제 에너지 넘치게 이끌어 가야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역할이 저에게는 되게 안 맞다라고 느꼈는데, 그게 사실 힘들다 보니까 어느 날 한 친구에게, 다른 임원을 한 친구에게 제가 문자를 보냈습니다. 뭐라 보냈냐? 나는 교회당에서 되게 삐에로 같아 라고 얘기를 했어요. 나 되게 광대 같아. 그 친구가 걱정돼서 묻는 거야. 왜? 나는 내 성격은 그게 아닌데, 안 맞는데 이 일을 해야 되니까, 이 직책을 감당해야 되니까 나는 원래 그 모습이 아닌데 되게 그런 것처럼 해야 되는 것 같아. 그 집에 오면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집에 혼자 방에 들어가서, 저는 특히나 이제 외동아들이었잖아요. 방에 들어가서 그냥 혼자 이렇게 우울해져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되게 에너지 넘쳤어요. 왜? 앞에서 리딩을 해야 되니까, 앞에서 뭔가를 이끌어가야 되니까 막 활발하게 했는데 딱 집에 방에 들어가자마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애가 우울해져 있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지금 여러분의 보이는, 우리 겉사람에게 보이는 이 모습이 저는 여러분의 모습이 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혹은 속을 수도 있고 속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제가 여러분께 예배당 이제 들어오면 인사 나누잖아요. 잘 지냈어요. 그럼 여러분 울면서 혹은 힘들면서 목사님 한 주간 망했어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 아무도 없어요. 보통 다 어떻게 인사할까요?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그럼 여러분 보통 뭐라 대답해요? 잘 지냈어요. 힘들지만 잘 괜찮게 지낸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안에 진짜 내면, 여러분의 속사람, 보이지 않는 그 속사람 어떤 거예요? 상해 있는 거예요. 마음이 괴로운 거야. 아픔이 있는 거야. 힘듦이 있는 거야. 고됨이 있는데 얘기 안 해. 꺼내고 싶지 않은 거야. 왜? 혹시나 그게 나의 연약함이 되고 혹시나 그게 나의 누군가의 뒷담화의 소재가 될까 봐. 혹시 내 얘기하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이 있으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시기 원한 건 뭐냐면 우리의 속사람을 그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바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보이지 않잖아요. 여러분의 내면이 안 보여요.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 느껴져요? 네. 근데 어디 보인다고 보여줄 수 있어요? 없어요. 분명히 느껴지는데, 감각되긴 하는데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기억하십시오. 왜 우리의 속사람을 이 시간 다루기를 원하시냐? 그럼 첫 번째는 이거예요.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부터 출발해요. 잠언 4장 23절 말씀 보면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너의 마음을 지키래. 왜? 왜 마음을 지키냐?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출발이 마치 근원지가 마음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마음이 상했으면 삶에 어떤 일들이 또 이어져요? 마음 상한 일들이 계속적으로 영향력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마음에 어려운 일이 있었어요. 그게 어떻게 될까요? 삶의 어려움들로 계속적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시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요구하시고 요청하는 건 뭐냐면 너의 마음을 보라는 거예요. 너의 마음을 잘 살펴라는 거죠. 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의 좌정에 계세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십니다. 우리 마음을 다스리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잘 놓쳐요. 그 생각을 잘 하지 않아요. 마치 성령 하나님이 다른 곳에 계신 것처럼, 하나님 나랑 전혀 상관없이 저 멀리 계신 것처럼 그렇게 지내요. 제가 청년들과 얘기 나누면서 참 진지하게 고민했던 게 있거든요. 이거예요. 우리 많은 청년들이 예배 생활을 드립니다. 신앙생활을 드려요. 근데 많은 청년 중에 이 질문, 청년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봤나요? 라는 질문 앞에 잘 대답을 못해요. 근데 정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본 친구들은 얘기해요. 그럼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내가 예배 드렸어, 헌금 생활했어, 봉사 생활했어, 교회에서 여러 가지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어, 맞아, 잘했어, 너무 귀해. 그런데 물어보고 싶어. 너 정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봤니? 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정말 너는 마음과 마음을 다해 만나보았니? 라는 거예요. 아, 목사님, 제가 뭔가를 하고 있는데요, 교회 여러 가지 일들을 섬겨요. 저도 그랬다니까요, 고등학생 때. 근데 그걸 잘 몰랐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게 뭐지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정말 만나봤나? 여러분, 우리 첫 찬양을 이렇게 했습니다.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여쭤보고 싶어요. 그 구하는 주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여러분, 마음을 달라고 했잖아요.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라고 간구하면서 찬양했잖아요. 그럼 그 구하는 주님 마음은 뭐예요? 라는 거예요. 가사를 곰곰이 좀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찬양의 브릿지에 가면 그런 고백이 있어요. 주의 사랑 내게 베푸사, 주의 무슨 마음이냐면, 답을 알려드리면 용서하게 하소서예요. 사실은 용서하는 마음을 달라고 구하는 찬양이거든요. 그 찬양은요. 가사를 곰곰이 묵상해 보세요. 용서하는 마음을 내게 주십시오라고 구하는 찬양이에요. 근데 마음을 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 안에 속사람이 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inner being, 우리 안에 있는 그 존재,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우리 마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억하세요. 그 속사람을 이 시간 하나님이, 성령 하나님이 우리의 속사람을 만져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다시 한번 읽을게요. 16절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하나님의 풍성하신 영광을 따라서, 그 영광이 어떻게 우리에게 비쳤냐면 하나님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일을 하신대요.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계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 마음에 계시대요. 특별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 성령님이 누구시냐? 영어로는 홀리 스피릿 혹은 홀리 고스트라고 말해요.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영이다라고 말해요. 거룩하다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쉽게 여러분 이야기할 수 있게 표현하면 깨끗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깨끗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그분이 우리 마음에 계셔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일하고 계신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여러분 이제 이어서 세례식을 할 겁니다. 좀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리더들께. 이게 무슨 의미인지. 여러분, 지난주에 저희가 예배에서 어떤 의식을 했죠? 지난주 기억나시나요?
세례식이 있었어요. 유아 세례, 입교 혹은 학습 세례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게 무슨 의미냐? 내가 예수를 믿고 개인에게 있어서는 그 고백이, 내가 믿음을 가지고 예수가 나의 구주십니다라는 그 고백을 가지고 살아간 사람이 이제 공동체, 증인 앞에서 내 믿음을 공포하는 거예요. 내가 이 공동체 앞에서 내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자리가 세례식입니다. 이해되셨어요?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많은 증인 앞에서 내 삶의 주인은 이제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을 가지고 증언하고 축하하는 자리가 세례식입니다. 쉽게 말하면 영적으로 태어나는 거예요. 영적으로 태어나는 시간인 거예요. 네. 입교는 어릴 때 유아 세례를 받은 우리 이제 모태신앙인 친구들은 부모님 중에 한 분이 내가 이 아이를 하나님의 믿음으로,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키우겠습니다라고 해서 이 아이가 만 15세가 돼서 자기 의식을 가지고 자기 믿음을 이제 공동체 앞에서 고백하는 것이 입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교와 세례자만이 사실은 교회 정회원이 된 거죠. 정회원이 가진 권리가 뭐냐면 바로 이 성찬식에 동참할 수 있게 되는 권한을 가진 거예요. 오늘 이제 우리가 좀 있으면 이제 성찬식을 합니다. 그러면 세례를 받은, 이제 예수 안에 믿음으로 태어난 저와 여러분이 성찬을 통해 무엇을 누리느냐? 내 개인의 믿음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구원받았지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 크신 말씀처럼 풍성하신 영광을 따라 우리 안에 믿음을 주셔서 내가 예수를 주로 고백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게 믿음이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나에게 이걸 선물로 주셨어. 그래서 그 믿음을 내가 이 시간에 공동체 안에서 함께 고백하는 거야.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거예요. 내가 고민하고 박터지게 씨름하며 살아도 내 삶을 인도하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라는 거예요. 그 고백으로 시간 성찬이 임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성찬 가운데 뭘 회복하냐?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말씀드렸죠. 성령님은 거룩하신 영입니다. 그분은 깨끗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이 시간을 영적으로 이 보이는 신령한 이 의식을 여러분이 알아들을 수 있게 설명한다면 영적으로 밥을 먹는 시간이에요. 영적인 밥을 먹어요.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어머니가 정성스럽게 밥을 준비했어요. 정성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이 밥 먹기 전에 뭘 해야 되나요?
씻기도. 또 뭐가 있죠? 씻어야죠. 여러분 밖에서 놀다가 막 때가 묻고 막 더러운 거 막 묻어있어. 아무리 어머니가 밥을 정성스럽게 맛있게 영양가 높게 만들었어도 손이 막 더러워져 있으면 어떻게 돼요? 잘못 먹으면 어떻게 돼요? 배탈 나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죠? 성찬에 앞서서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정결하게 해주십시오. 마치 밥을 먹기 전에 당연한 것이 손을 씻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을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성령님 깨끗하게 해주십시오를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 좋은 음식이 나에게 영양이 되는 거예요. 내 몸을, 내 영혼을 강건하게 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여러분? 그래서 성찬식을 할 때 먼저 여러분 기도로 준비해야 돼요. 하나님 시간에 귀한 성찬식에 세례교인인, 또 입교한 저가, 세례교인인 제가 성찬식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 마음으로 준비하게 해주십시오. 다시 한번 거룩함으로 깨끗함으로 옷 입게 하여 주시고 잘 준비돼서 하나님이 내리신 그 은혜, 특별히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물을 쏟고 피를 쏟기까지 나를 끝까지 그렇게 사랑했던 그 사랑이 다시 한번 내 안에 새로워지게 해주십시오를 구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시냐? 성령이 우리 안에 속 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건 반복을 얘기해요. 여러분, 세례식은 한 번만 합니다. 왜? 태어난 건 한 번이니까. 그렇죠, 여러분? 세례식은 평생에 한 번입니다. 그러나 성찬은 할 수 있으면 자주 합니다. 제가 대학생 때 다녔던 교회는요, 고신측 교회였는데 그 교회, 대학교, 고신대학교 안에 있는 대학교였거든요. 충격이었습니다. 성찬식을 매달 하더라고요. 그 교회는 매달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달 한 번씩 성찬식을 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되게 이상한 교회인 줄 알았어요. 왜? 성찬식은 보통 여러분 어떻게 하죠? 1년에 두 번 정도 합니다. 상반기, 하반기에 나눠서. 물론 교회의 어떤 사역이나 일정이 있어서 그렇지만 성찬식은 중요한 영적인 의미는 뭐냐면 이 시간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마시며 교제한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세상에 살면서 더러워져 있던 내가 다시 한번 깨끗하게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은혜를 다시 한번 내 마음에 새롭게 새기는 시간이구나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시겠지만 이제 떡과 잔이잖아요. 빵과 포도주입니다. 이것 자체의 능력이 있는 건 아니죠. 여러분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천주교는요 지금도 그렇게 믿어요. 이 떡과 잔을 먹으면 그게 바로 내 안에 살이 되고 피가 된다라고 믿어요. 화체설을 믿어요. 이게 내 몸에 바로 바뀌어서 이게 예수님이 진짜 살이 되고 이게 피가 된다라고 믿어요. 우리는 그걸 믿지 않아요.
물질은 그대로죠. 빵과 포도주는 그대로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시간에 우리 안에 영적으로 임하신 성령의 임재하시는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위해 쏟으신 예수님의 그 찢겨진 살과 피를 기념하는 거죠. 그 죽으심을 내 안에 묵상하는 거예요. 아, 예수님이 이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셨구나. 이 마음으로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나를 살리기 위해 부활하셨구나라는 게 내 안에 그 영적인 은혜를 느끼는 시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안에 은혜가 다시 새로워지는 거예요. 내 속사람이 무너져 있고 망가져 있던 내 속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새롭게 되는 것이 바로 성찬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는 깨끗하신 영이세요. 거룩하신 영이세요. 다시 한번 이 시간에 우리가 마음을 준비했으면 좋겠고요. 다시 마음의 정결함을 덧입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받은 바 은혜를 살아갈 때, 한 주간 이제 살아가게 될 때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제 예복이죠. 목회자 가운이라고 합니다. 보통 평상시에 잘 안 입잖아요. 이제 예식이 있을 때 입는 의복입니다. 목적을 두고. 근데 제가 이걸 입고서 여러분 함부로 움직일까요? 그렇지 않을 겁니다. 왜요? 중요하니까. 의미가 있고 목적이 있으니까. 더럽혀지지 않으려고 몸부림칠 겁니다. 왜요? 깨끗한 목적을 지켜가기 위해서. 이해되시나요? 성찬식을 할 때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붙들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이 시간 내 마음에 속사람이 무너져 있다면 새롭게 해주십시오. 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해주십시오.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은혜로 나를 위해 죽으신 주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얼마나 깊고 넓고 풍성한지를 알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무너졌던 삶 그대로 사는 거 아니에요. 망가져있던 삶 그대로 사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하나님 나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는 걸 기도하면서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성찬 얘기할 때 그냥 멍하니 아무 생각 없이 떡 먹고 잔 마시고 멍 때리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내 안에 속이 이렇게 망가져 있어요. 마음이 이렇게 무너져 있어요. 이 시간 오셔서 저를 좀 만져주십시오. 저를 좀 새롭게 해주십시오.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내 귀를 좀 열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시 한번 성령께서 내 안에 속사람을 새롭게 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때 놀라운 하나님의 회복해 하시는 은혜가 이 예배를 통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찬양 가사입니다. 나의 하나님 가사가 그래요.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님 보기를 소망해. 여러분, 이 가사요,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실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여러분, 이 소망을 가지고 우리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때로는 내 안에 망가져 있는 것, 더럽혀져 있는 것, 죄로 물들어 있는 것 있다면 다시 한번 하나님, 거룩히 살아갈 힘을 내 안에 회복시켜 주십시오. 성령이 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신 역사를 이 시간 체험할 수 있도록. 여러분, 언제까지 머리로만 신앙생활 할 거예요? 내 안에 정말 그 사랑이 만져지고 더듬어져서 체험될 수 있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함 가지고 우리 찬양했으면 좋겠고요. 한번 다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 가지고 우리 그렇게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